안녕하세요. 신비아파트 구하리 역의 성우 김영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신비성우 조현정입니다.
안녕하세요. 강림성우 신용우입니다.
저희 신비아파트가 드디어 십 주년 극장판을 개봉하게 됐습니다. 이번 극장판 내용은 하리와 친구들이 십 년 후의 이야기인데요.
와, 그 사이 엄청 스타가 되어버렸네. 연예인 생활 재미있냐?
여러분들 신비아파트와 십 년간의 추억을 생각하시면서 이 극장판을 즐겨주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요, 구하리! 야, 어디가? 나랑 놀아줘!
너무 아련해요. 근데 벌써 우리 친구들이 성장해서 이번 극장판에서는 몰라보게 달라진 모습으로 등장을 하더라고요. 깜짝 놀랐잖아요. 꼭 보셔야 합니다.
신비아파트 십 주년 기념 극장판 한 번 더 소환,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극장에서 만나요.
신비아파트 십 주년 정말 저도 감회가 새롭고요. 다 신비아파트를 많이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덕분인 것 같습니다.
이 아이들이 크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 되게 궁금했는데 오늘 궁금증이 풀렸습니다.
여러분 모두 신비아파트 재밌게 보시고 추억도 한 번 더 소환하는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재밌게 관람해 주시고 주변에도 널리 널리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거 아무래도 지옥문을 열려고 하는 것 같은데.
요번에도 극장판이 대박이 터지도록 여러분 힘차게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인간에게 조종당하는 귀신 따위가. 우리 인생도 한 번 더 소환해 보자고요.
내버려둬. 구하리 위장 튼튼하잖아.
신비아파트 십 주년 극장판 한 번 더 소환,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.
많이 사랑해주세요. 신비야, 그리고 친구들 다 사랑해.
신비아파트 보러 극장으로 소환!
우리 극장에서 만나요.
많이 보러 와주세요.